여러분, 하루 세 끼 가운데 가장 의견이 분분한 것이 아침 식사입니다. 누군가는 굶어야 몸이 건강하다고 주장하고 다른 이는 황제처럼 먹어야 한다고 말해요. 또 아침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는 사람도 있고 아침을 먹어야 하루를 버틸 수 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분명한 점은 아침을 먹는다면 좋은 음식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두부와 달걀은 좋은 단백질로 많이 거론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건강한 식재료도 맞지 않는 사람은 있는 법이죠. 두부구이는 소화가 잘 돼서 공복에 먹기 딱 좋은 음식이에요. 위장이 약하거나 생리 전후로 소화장애를 겪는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를 할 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국가표준식품 성분표에 따르면 두부는 열량이 100g당 84칼로리에 불과합니다. 반면 수분 함량이 약 80%로 높아 수분이 부족해지기 쉬운 겨울철에도 딱이에요. 영양면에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두부에는 필수 아미노산과 이소플라본, 비타민 B, 칼슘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 나타나는 갱년기 증세를 완화합니다. 비타민 B는 피로 해소를 도와요. 두부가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저하증을 앓고 있다면 조심해야 해요. 공복에 콩류를 섭취하면 갑상선 호르몬 흡수에 방해될 수 있어서입니다. 해당 질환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한 후 어떻게 두부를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조언을 구해야 해요. 삶은 달걀은 영양이 풍부하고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농진청에 따르면 달걀은 메티오닌, 시스틴 등 필수 아미노산 함량이 높아요. 비타민 A, D, B와 눈 건강에 중요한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함유돼 있습니다. 특히 콜린이라는 성분은 체지방을 분해해 체중 감량을 도와요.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높습니다. 공복에 달걀 12개만 먹으면 배고픔을 달래고 에너지를 채울 수 있어요. 하지만 달걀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체한 것처럼 트림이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는 달걀 노른자와 흰자 단백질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분해되는 황 성분 때문이에요. 이 성분은 속에서 약한 가스를 유발합니다. 사람에 따라 달걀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 활성도가 낮은 경우도 있어요. 담석이나 지방간이 있는 사람은 달걀, 특히 노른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어요. 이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담낭에서 담즙이 분비돼야 합니다. 그런데 담낭에 돌이나 염증이 있으면 담낭이 수축할 때 통증과 경련이 유발될 수 있어요. 지방간이 있는 사람도 달걀 노른자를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방간은 간이 염증과 지방으로 지쳤다는 의미예요. 이때 지방을 분해하고 콜레스테롤을 처리해야 한다면 간에 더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 자신에게 맞는 아침 식사를 선택하세요.